안녕하세요. 정아지연 2입니다.
3입니다.
여기는 지금 제가 맨날 찍던 핑크색 바탕이 아니죠? 여기는 그 정아지연 <laughs> 3님의 집이에요.
집 바닥입니다.
<laughs> 일단 저희가 이거 하면서 잡담을 조금씩 떨어볼게요.
네. <laughs> 잡담을 떨면서 요술 모래를 만져보도록 할게요.
네.
요호. <laughs> 죄송합니다. 지금 말한 게 있는데 이쪽으로 와봐. 카메라가 잘 안 보여.
아, 이거 일단 모양들을 일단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느낌 정말 좋아요. 요술 모래. <laughs> 저거
<laughs> 자, 일단 저는 이쪽에 속에 있는 걸 일단 다 빼도록.
잠깐만 뭐 좀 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저는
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
<laughs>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똥똥 아슈베리.
이 만져본 지 오랜만 돼서 아유 정말 엄청 오랜만에 만져본.
그리고 또 정아지연 쓰리님이 어젠가 엊그저께? 근데 저희 집에 놀러 왔었거든요. 근데 그때 완전 저희 집에서 고기도 먹고 막 그래.
삼겹살, 삼겹살.
아, 저 배터리가 없대요.
아유 좀 빨리 끝내겠습니다.
아, 참. 저희가 정아지연 원에 말 이렇게 싸웠을 때 하는 말 흉내를 내보겠습니다.
아 뭐야? <laughs> 진짜 흉내 낸다고? 헐.
자, 한번. 잠시만, 이게 보이네.
텔파 통하지? 무슨 말 할지 알지 너도? 너 무슨 말 할지 알지?
당연하지. 하나, 둘, 셋.
미안하다고.
미안하다고.
<laughs>
나중에 놀자고.
다시 해줘봐.
밖에 어두워진다.
알았어.
지금 6시야.
응. <laughs> 고자로 끝난 쌀 막 미안하다고 나중에 놀자고 이렇게 끝내. <laughs>
<laughs> 맞아.
진짜 아우 대박.
아차, 그리고 저희 엄마께서 한 6시 반 그쯤에 떡볶이랑 막 그런 거 사오셨어요.
오, 그거는
먹방도 찍을게요.
맞아요.
먹방 찍는다고.
맞아요. <laughs> 이건 정아지연 유튜브, 아 정아지연 2 유튜브에 올라갑니다.
네, 그리고
그럼 여기 좀 보이게.
먹방은 정아지연
<laughs> 네네네.
쓰리님. 쓰리님의 그거에 올라갑니다.
맞아요.
바로 이곳에서 먹을 거예요.
맞아. 아 근데 나 배터리가 없어.
충전해.
지금 충전시키고 올까?
<laughs> 아, 저희가
<laughs> 너 좀 그렇지. 네가 그렇지. 우리 집이니까 너 혼자 있기 좀 그렇지.
아니 지금 그래도 영상을 찍어야죠.
네.
그게 그 무선입니다.
알았습니다.
아, 두비 두비 따따따.
<laughs> 근데 잘 안 보여 너. <laughs> 그래서 그쪽으로 가니까 잘 안 보여.
<laughs>
<laughs> 너 요새 말을 만지는 거 지금까지 안 나왔어.
제가 좀 그 뭐지 제 앞에 두고 계속 해가지고 좀 안 볼 거예요.
카메라가 이쪽에 있어서 좀 불편해.
아, 맞아요.
아, 맞지? <laughs>
아, 진짜 정아지 원님 흉내가 진짜
미안하고.
미안하다고.
달고 놀자고 깜빡했다고. <laughs>
진짜 흉내 진짜 잘 내죠 저희.
뻔뻔해.
맞다. 정아지연 원님 보신 다음에 진짜 똑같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
똑같다고 댓글 달아라 정하지연 원아.
존댓말 쓰지 마시고.
맞아, 존댓말써 댓글로 같은 멤버인데 왜 그래, 친구인데 누가 보면 네가 막내인 줄 알겠네. <laughs> 정하지연 원인데 원 혼자서 존댓말 써.
맞아. 저희가 막 이거 뭐야? 그랬더니 아, 네, 이것은 거치대가 보여서 그래요.
맞아 맞아.
이러면서
죄송합니다 이랬는데 키읔 이러니까 감사해요 막 이래. <laughs> 정하지연 원 흉내 되게 잘 낸다 우리.
아, 뭔가 웃긴 거 없어.
<laughs> 웃긴 거 없다고?
웃어야 할, 웃고 싶어 뭔가.
<laughs> 그러니까 영상 찍기 전에 완전 대성통곡해서 진짜
뭔가 되게 신나게 되게 웃고 싶은데.
<laughs> 영상 찍으니까 웃음이 안 나온다. 그 전에 진짜 저희가 그 현정이 그 뭐지? 현정이
짜잔. 네, 네.
<laughs> 현정이 흉내를 한번 내봤어요 저희가. 근데 그 흉내 내고 완전 빵 터졌는데
짠, 잘 만들었죠. 어머.
<laughs> 잘 갈라져 그게.
내 거야, 내 거야.
야, 진짜 영상 찍. 아, 내 거네.
오, 이게 바닥이 더 좋은 것 같아.
<laughs>
근데 일단
그치, 바닥에서 노는 게 더 좋은데 가루가 남을 수도 있어.
뭉치고 있어.
<laughs>
아별라 시가 니가 아 진짜.
거북이.
오, 5분이다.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, 여러분. 안녕.
안녕.